와, 안개가. 여기 돌잔치 있어서 다녀오려고요. 당일로 청주를 다녀올 거예요. 목걸이를 다시 해야겠어. 가다가 기름을 넣고. 시간이 지날수록 친구들 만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제주 와 있는 것도 그렇지만 다들 각자 일이 있고 또 가정이 있고 하다 보니까 다 같이 만나기는 더 쉽지 않거든요. 이런 경조사 아니면. 피곤하지만 최대한 이런 경조사, 친구들 경조사는 가려고 하고 있어요. 제 친한 친구들. 돌잔치가 12시라 하면은 10시인데 가서 친구들이랑 커피 먼저 마시고 돌잔치 하고 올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정액, 정량을 누른 후 주유하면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신용카드를 빼지 마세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친구시구나. 우리는 서준이를 위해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서준아, 아프지 말고 엄마 아빠 말 잘 들으면서 건강하게 예쁘게 크자. 생일 축하해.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힘나네 지금 주머니 없어서.
아, 진짜? 몰입이 안 되는구나.
자, 여기서 꺼내. 자, 선. 싫어?
배에서 꺼내. 으짜 꺼냈다. 으짜 꺼냈다. 봐봐.
선 이거 해줘.
뭐야? 받아줘. 제발 받아줘요. 제발 받아줘요. 안 싫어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랜만이다. 긴 머리 안녕. 여긴 제가 뗐어요. 내일 머리하러 가려고. 오늘은 일정 있어서 서울을 가는 날이에요. 셀프로 붙임머리를 다 떼버려서 가서 머리도 하고 가려고 합니다. 많이 길었어. 어떡해. 깔끔하게?
깔끔하게는 안 된다니까.
왜 안 돼?
어차피 안 돼.
맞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안 해주니까.
응.
음.
맛있지?
디저트 때문에도 많이 가잖아.
아, 맛있다. 재밌다. 혼자 안 가는.
오, 밥 맛있겠다. 가까워.
좋아, 좋아.
몇 시에 왔어? 오늘 10시 비행 탑승이었는데 그래도 10시 반 탑승이었어. <laughs> 대충 말해. 가벼워? 응. 또 관리해야 돼서. 근데
삼삼해서 진짜 좋다.
응.
똑같은 걸 찍어놔. 음.
응.
보긴 했었거든.
응.
응, 알았어. 그 현민이 오면 현민이. 응.
응? 나는 빨간색이 지금 제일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게 제주도에도 있던데. 카덴 우동.
거의 거기 흰살 생선이 나왔네.
와, 칼치를 어떻게 형 이렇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다가 찍어
아, 이게
일단
먹으래.
하나씩 있어서 이렇게 자로 이렇게
아, 아, 자루
아, 여기 있네.
이것도 참 되게 못 비비네. <laughs>
<laughs> 짜장면 같이 비빔.
짜장면 비비는 것처럼.
아.
오.
그니까. 되게 고마워, 치워줘서.
아, 우체국 가서?
응.
아니 여기 어차피 기사님 오시는 거네.
자. 그래? 어디서 먹었대?
할 거 없어가지고.
아까 그거? 이거 엔초비, 레몬 엔초비 오일 파스타랑.
와, 여기 다 그런 거네 좀.
응.
한 시간 만에 다시 배고파지는 그런, 맞지?
또 먹자. 그리고
그래, 흩날리는 느낌.
카메라도 괜찮네? 그냥 내가 어색해서
드라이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좀 스타일링을 다시 하고 옷을 다시 맞춰봐야겠어. 어? 비가 그쳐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그 검사랑 약 접종은 다 하고.
완전 느낌 있게 나오네.
포인트 적립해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주차 필요하세요?
아니요.
네, 합니다.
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천천히 먹어서 시간이 괜찮은데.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 근데 자체에 사람이 많아서 주말이 아니라 그러겠지?
평일도 저녁 먹으러 많이 온다는 말 했었는데 사람들.
사람이 없어. 집에 왔고 오늘 서울 가서 산 것들을 뜯어보려고요. 런닝복 쇼핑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요즘 런닝복 상의가 좀 없는 것 같아서 디스트릭트 비전 요거 갈색 상의를 샀고, 얘는 좀 라인이 들어간 회색 색깔 나는 하늘색 상의를 이렇게 샀어요.
근데 둘 다 아주 잘 입을 것 같아. 포털이라는 브랜드 거 샀는데 이것도 재질이 아주 좋은 상의 회색 샀고요. 바지 이거 남녀 공용으로 나와 있는데 남자 건가? X 스몰로 샀어요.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포인트입니다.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데나 걸 수가 있어. 습한 곳에. 여기다가 이렇게. 쿠팡에서, 아, 네이버에서 시킨 건가? 쿠팡에서 시켰나? 아무튼 쿠팡에서 시켰는데 여기 거 진짜 맛있어요. 당도가 최고. 아삭하고.
무슨 소스지 이게?
모르겠어. <laughs> 뭐지? 뭘까? 레몬 들어간 거.
시저.
응, 아, 시저? 마요네즈 많이 안 들어간 시저 같아.
음.
다이어트입니다.
<laughs> 맛있어. 자기 미안한데 나 물티슈 하나만 주시면.
어디 닦게? 아, 입 닦으면 안 돼? 날씨 좋다. 그때 달리기 딱 좋겠다.
음.
브로콜리.
두 개 먹었어.
새우? 안 먹었지?
하나 먹었어, 배불러.
<laughs> 배부르다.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 지금부터 딱 2주 동안만 신비복숭아가 나오는 철이라 해서 시켜봤어요. 대박. 오늘 저녁은 먹을까 말까 오래 참았던 엽떡 해 먹으려고요. 괜찮겠지?
엽떡 피조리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아, 머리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어쩔 수 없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었어. 이렇게 입었습니다. 머리는 묶었어요.
소양 갑소양.
우리 지금 물에를 잘 안 들어가서 이해할 것 같아.
벌써 보이지 지금.
어, 진짜네?
왔는데 다이슨이 딱 와 있어가지고 뜯어보려고요. 원래 다이슨 툴도 너무 많고 복잡한 것 같아서 별로 사야겠다는 마음이 안 들었었는데 계속 머리를 하다 보니까 손상도 많이 되고 저는 전체적인 풍성한 볼륨을 넣고 싶은데 그런 C컬 같은 거 넣기가 되게 고데기로는 힘들더라고요. 자연스러운 C컬 같은 게 더 예뻐 보여가지고 스타일링 할 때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이 컬러로 샀어요, 저는. 이거. 보라 주황 느낌?
오, 대박. 우와, 밑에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좋더라고. C컬하기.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한 번씩 해봐야 될 것 같아. 이런 거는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또 앉았습니다. <laughs> 귀요미.
아 진짜 애견남 다 되어버렸다. 빨개져버린 거 봐. 어떠냐고요, 누나?
응.
육체적으로 힘든 건 없는데
안정적인 어떠한 그런 게 있는데.
아직은.
부족한 것 같아. 에이, 형이 부족하면 하면 그 사람한테 좀 피해.
아 근데 전혀 그런 생각
잔 치워드려요?
네.
여기가 좋은 사람
그렇지 않, 그렇지 않냐? 피니시가 없어. 그러는 건데. 근데.
오늘 옷은 위에는 리본빗이고 스투시 바지 입어줬어. 아, 스투시? 아, 리바이스. 요. 그리고 가방은 루에브르 거 매주고 갑니다. 뿅. 야, 더워. 아, 뜨거워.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다.
그냥 김치랑 맛있게 먹었어.
음.
응? 뭐 먹고 싶어?
너무 맛있고, 아 차가워. 라이틀리 곤약 김밥이.
습관처럼 내뱉은 말들과 익숙해져 버린 그 하루가 아마도 그건 작은 불씨겠죠.
우와, 너무 예쁘다.
나는 아직도 어려운 일이 많고 지나친 행동들은 어지럽기만 한데 늘 내게 자꾸 모질게 대하는 내가 가끔은 너무 묘소한 듯 차버릴까. 시덥잖은 말로 핑계대는 넌 너무 멋있어. 가끔은 전부 다 줘버리고 널 안아 버리고 싶은 마음을 아빠 이해할까. 가끔 돌아보면 좋은 생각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직도 날 여전히 난 궁금해. 내 눈엔 보이지 않는데. 외로움이란 내게 쓸데없는 걱정 같은 건데 어제의 나는 너무 불안했고 하고 싶었던 말은 그게 아니었지. 일기장에 썼던 비밀 열지 말아줘. 마음처럼 되는 게 어딨다고 자꾸만 얘기를 하라고 하면 나도 어쩔 수 없다고. I want to be happy and the day want to be part of that someday. 잊어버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사실 난 어렵고 무서워. 내게는 아직 무슨 말을 하고 어떤 표정을 할지. If it's alright with you.